피치스로, 아이 깜짝이야, 모니터입니다. 누굴 닮아서 성격이 저런지 모르겠습니다. 난가? 아니 암튼 오늘은 이 녀석의 집을 옮겨줄 겁니다. 이 녀석의 크기에 비해 사육장이 매우 작기 때문에 이사를 시켜주기로 했습니다. 먼저 이 녀석을 빼줍니다. 그냥 뭐 거의 날라다닙니다. 대충 이렇게 잡아서 빼면 아, 이렇게 사육장 뒤로 넘어갈 수 있으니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. 이십 분의 사투 끝에 범인을 잡았습니다. 범인을 널찍한 집에 가둬줍니다. 바닥재를 불릴 준비를 해줍니다. 사육장이 크기 때문에 두 개를 불려줍니다. 이렇게 물을 넣고 십오 분 정도 기다리면 이 정도로 불어납니다. 이제 사육장에 바닥재를 깔아줍니다. 바닥재를 깔다가 든 생각인데 이럴 거면 굳이 피치를 꺼내고 이사를 시켜야 했나? 그냥 피치를 냅두고 세팅을 다 한 다음에 피치만 넣으면 되는 거 아닌가? 라고 뒤늦은 후회를 해봅니다. 바닥재를 대충 어느정도 깔았으니 대빵큰 물그릇도 넣어줍니다. 물그릇 크기에 맞게 빈 공간을 다 채워주고 물을 부어준 다음 가운데에 유목을 넣어주고 허전한 옆에도 나무를 넣어주면 세팅 끝입니다. 이사를 해줘도 개판인 성격은 여전합니다. 개판인 성격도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갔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도 뭐 이쁘긴 하네요. 바로 나무에 올라가 일광욕을 즐겨줍니다. 이상 동물노예였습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눌러주세요. 짧은 영상, 앵무새와 도마뱀의 신경전입니다.